천국이정표세미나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입니다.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영원 천국. 오늘은 네 번째 영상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과 22장을 나누고 있습니다. 저희 영상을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채널 안에 들어가셔서 재생 목록에 보시면 앞서서 올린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에 관한 영상들이 많이 올려져 있습니다. 더 많은 영상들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천국의 수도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천국의 수도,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우리는 천국에 가면 모두가 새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서 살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새 예루살렘 성 외에는 우리에게 다른 성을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이 성에 들어가서 살게 될 것인데, 이 새 예루살렘 성은 또 신부라고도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21장에는 신부의 정체를 정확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제가 요한계시록 12장을 강의를 풀 때에 신부에 대한 강의를 특별히 올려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신부에 대해서 잘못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신부는 인격체가 아니라 상징인데, 비유인데, 그것을 우리가 인격체로 잘못 오해해서 잘못된 가르침이 많다는 것이죠. 오늘 이 천국의 수도 새 예루살렘 성 신부를 다시 한번 보시면서 정말 신부가 인격체인지 아니면 비유이고 상징인지 이 부분을 여러분이 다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1절에 보면 이제 새 예루살렘 성이 나오는데요. 새 예루살렘 성. 자, 여기는 천국의 수도입니다. 천국의 수도인데 이 천국의 수도는 신부라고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처럼 정말 눈부시도록 아름답고 빛나는 화려한 이 성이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내려오는 그러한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일이 성구는 다 기록하지 않겠습니다. 21장과 22장에 이 새 예루살렘 성 천국의 수도를 묘사하고 있는 것들을 간단하게 우리가 늘 읽어서 아는 말씀이지만 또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성은 어찌나 아름다운지 모든 성이 정금으로 되어 있다 그랬어요. 성은 정금인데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그랬어요. 온통 정금, 온통 금입니다. 금. 이 천국의 집은 온통 황금 보석집이죠. 어떻게 보면 정말 우리가 이 땅에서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집인 것이죠. 그래서 성 자체가 정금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아름답다 그랬어요. 근데 이 성을 보면은 이 성의 모든 길은요, 다 정금길이라 그랬어요. 정금길. 맑은 유리 같은 정금길이라 그랬어요. 아스팔트 재료가 정금이라는 것이죠. 이 땅에서 그렇게 우리가 귀히 여기는 이 금이 천국에 가면 아스팔트 재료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목숨 걸고 사는 것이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사는 것이 정말 요즘처럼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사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 이 성곽의 기초석이 있습니다. 이 성곽의 기초석, 이 성곽의, 이 성의 자, 기초석은 12개인데요. 12개의 보석으로 되어 있다 그러죠. 근데 이 12개 보석은 되어 있는데 이 보석 하나하나에 12 제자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12 제자의 이름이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이 성은 <clears throat> 사방의 동서남북으로 문이 12개가 있어요. 문이 12개인데 이 문 하나하나가 12개의 진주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진주. 그리고 이 문은 하나하나마다 12 천사가 문 하나씩 다 그 앞에 문 지킴인지 12 천사가 있다 그러고요. 이 문에는 12 지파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더라. 자, 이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성에 대해서 이 성의 모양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모양. 이 성의 모양은 네모 반듯하다 그래요. 네모 반듯. 네모 반듯하고 길이, 넓이, 높이도 다 같다 그래요. 그런데 이 크기가 12,000 스타디온이라고 되는데요. 이 스타디온, 한 스타디온이 191m 그러죠. 근데 이것은 사람의 측량이고 천사의 측량이라 그래요. 그런데 제가 언젠가 천국에 대해서 강의를 드릴 때에 어떤 분이 요 12,000 스타디온의 크기가요, 한 번에 325억이 살 수 있는 크기라 그랬어요. 근데 이게 천사의 측량이고 사람의 측량이기 때문에 실제 이런 크기인지 이보다 더 무한대로 클 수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거는 정확히 우리가 가봐야 알지만 어쨌든 12,000 스타디온의 크기는 이 정도의 크기다라고 말씀하시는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자, 요 12,000 스타디온이라고 크기가 되어 있고요. 자, 중요한 건 이제는 이 새 예루살렘 성, 이 성의 이제 모양을 좀 구체적으로 좀 그려보겠습니다. 뭐 정확하게 이건 일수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그냥 제가 네모 반듯하다고 하니까 밑에까지는 자, 이렇게 그려볼게요. 그래서 문이 사방으로 12개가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편의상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북쪽으로 세 문, 남쪽으로 세 문, 자, 서쪽으로 세 문, 동쪽으로 세 문 이렇게 할게요. 자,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에스겔서와 비슷한 에스겔 48장에 나온 그와 비슷한 모양이죠. 그런데 천국에는 이 이름이 정확하게 되어 있지 않아요. 북쪽에 세 문, 동쪽에 세 문 이렇게 세 문 나와 있지만 에스겔서에 보면 여기 문의 이름이 있죠. 맨 처음에는 르우벤 문이죠. 자, 북쪽에 르우벤 문, 유다 문, 레위 문. 자, 아래로는 시므온 문, 그 다음에 시므온, 그 다음에 잇사갈, 스불론 문. 그 다음에 동쪽으로는요, 요셉 문, 베냐민 문, 단문. 자, 서쪽으로는 간문, 아셀문, 납달리문. 아마도요, 영원 천국에 가도 이렇게 이름이 기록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스겔 48장에 이렇게 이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이름을 되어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이 문마다 12개 문에 이런 이름이 써 있고 여기에 이제 천사들이 이렇게 있죠. 자, 성경을 보면은요, 이 그 생명수 강이 흐르는 중앙에 보좌에 22장 3절에 보면은 22장 3절에 보면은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호자가 그 가운데 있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예루살렘 그 성 한 가운데 하나님의 보좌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생명나무가 있겠죠. 한 보좌에. 생명나무가 여기서부터 생명수 강이 흐르는 이런 중앙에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제 요 문 하나하나는 이제 진주로 되어 있죠. 진주. 그 다음에 천사들이 12천사가 다 지키고 있는 거죠. 천사가. 문마다 다 지키고 있어요. 자, 그러면 한 중앙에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네모 반듯한 성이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참 궁금한 거는 이 천국에 갔다 왔다고 하는 사람들이 천국은 어떻게 생겼더라? 천국에 가면 뭐 신부들, 이 성 안에는 신부들만 산다. 하나님의 가까이는 영광스러운 자리에는 신부들 계급만 올라간다. 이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그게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이 성은, 자 보십시오. 21장을 자세히 보면 맨 1장에 이 예루살렘 성이 내려오는데 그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처럼 이렇게 얘기해요. 단장한 것 같더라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 예루살렘 성을 신부가 단장한 것처럼 비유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비유하는 만큼 가장 이렇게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가면 21장 밑으로 내려가면 9절부터 천사가 일곱째 재앙을 가지고 있는 그 천사가 사도 요한을 불러서 내가 어린 양의 아내의 신부를 보여줄게. 자, 이 신부가요, 어린 양의 아내예요. 어린 양의 아내. 이 성이 어린 양의 아내입니다.
비유잖아요. 분명하게. 요건 비유예요. 이 성이 지금 요 성이 인격체가 아니란 말이에요. 비유란 말이에요. 비유. 어린 양의 아내. 그러면서 어린 양의 아내를 보여줄게 하고 요한을 데리고 가는 높은 성으로 올라가서 보여주는데, 만약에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것처럼 새 예루살렘 성 신부가 인격체라면 사도 요한 앞에 자, 신부 보여줄게 짠 열었을 때 그 앞에 어떤 많은 무리들이 모여 있어야 돼요. 흰 옷을 입은 무리라든가 어떤 사람들이 모여 있어야 돼요. 그러면 아, 저분들은 신부 그룹에 속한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어떤 사람들을 보여준 게 아니라 하늘로부터 내려오시는, 보좌로부터 내려오는 이 아름다운 성을 보여줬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성이 이게 신부야 라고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이 신부야. 그러면서 이 신부가 내려와서 이 신부를 보여주는데 이 신부가 어린 양의 아내이면서 비유다. 비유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왜 신부라 그랬을까요? 이 하나님이 계시고 여기 성이잖아요. 성 안에 하나님이 계세요. 성 안에. 그리고 이거를 신부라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일단은 이 성은 인격체가 아니라 신부라는 걸 일단 기억을 해두세요. 그래서 우리가 신부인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신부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인 거예요. 성. 우리가 자체가 새 예루살렘 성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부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가 되는 거고. 그래서 계시록 11장에 보면은 1, 2절에 보면은요, 42달 동안 거룩한 성을 짓밟잖아요. 그 성이 그것도 성도예요. 성도. 신부라 불리우는, 거룩한 성이라 불리우는 신부란 말이에요. 그 마지막 때 그 환난을 통과하고 후 3년 반에 짓밟히고 들어오는 그러한 무리를 가르쳐서 거룩한 성을 42단 짓밟으리라는 표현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 것도 뭐냐면, 어쨌든 우리는 거룩한 성 신부인 새 예루살렘 성 안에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사람은 다 들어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들어가서 신부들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다만 뭐만 못 들어간다 그랬어요? 속된 것, 가증한 것, 거짓말하는 자는 못 들어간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시죠. 그러면 여기에서 왜 이렇게 문이 12개의 문이 나눠져 있을까요? 아직 저도 확실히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여기 지금 문, 왜 문이 12개가 이렇게 있을까? 저는요, 이 문이 있는 것이 물론 천국에 가봐야 알아요. 천국에 가봐야 알겠지만 저는 이렇지 않을까라고 저는 추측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동의되시지 않으면 따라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 문은요, 아마도 사는 동네가 다른 것 같아요. 사는 동네.
아마도 어떤 사람은 이 계시록 21장 24절에 보면은요, 땅의 왕들이, 이 땅의 왕들은 어디냐면 천년왕국의 땅이에요. 메시아 왕국에서 왕노릇하던 그 왕들이에요. 이 땅의 왕들이 20장에서 천년왕국 동안에 왕노릇을 하였던 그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이 성으로 들어가요. 그 다음에 22장에 보면은요, 문들을 통하여 22장 14절에 보면은요, 자, 22장, 어디로 적어, 22장 14절에 보면은요, 자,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기 위하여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 문들을 통하여 안으로 쭉 들어가요. 여기에 멈추지 않고 여기에 멈추지 않고 여기에 멈추지 않고 쭉 들어갈 권세를, 생명나무에 나아가는 권세를 얻는다. 이건 뭘까요? 여기 사는 사람 다르고 이 문에 사는 사람 다르고 여기 사는 사람 다르는 게 아닐까. 뭐에 따라서? 그 성도의 기업에 따라서, 이 땅에서 쌓아올린 그 성도의 상급과 영광에 따라서 여기 사는 사람 여기 사는 사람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가까이 갈수록 우리가 쉽게 비유할 수 있는 사도 바울이라든가 하나님 예수님의 복음을 위해 목숨을 바친 그러한 그 제자들이라든가 이러한 분들은 문들을 통하여 안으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땅의 왕들은 자기 영광을 가지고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저기 빼먹은 게 있네요. 여기 12개 보석, 그 기초석이 있죠? 기초석. 자, 기초석 6개, 12개의 기초석, 12 제자의 이름. 자, 이렇게 돼 있는데, 복음의 기초석이라는 강의도 제가 올려드린 게 있습니다. 이분들은 여기 문에 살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안으로 더 들어가겠죠. 하나님의 영광이 더욱더 비치는 이 성 안으로 더 들어가겠죠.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래서 문들이 있는 게 아닐까. 그리고 이 문들은 닫히지 않는다 그랬어요. 이 세상 같으면은 천사들이 있긴 하지만 그 문들을 지키는, 그 동네를 지키는, 그 사는 곳을 지키는 그런 천사들이 있지만 이 땅에서처럼 어떤 도둑이 올까봐, 뭐가 올까봐 고치는 것이 아니라 이 문들은 다 열려져 있어요. 그리고 자기의 선을 아마 넘지 않을 거예요. 자기가 사는 동네를. 그래서 아마도 이런 문들이 있고 하는 것은 그것을 구분하기 위함이 아닐까. 천국은 철저하게 이 땅에서 쌓은 영광만큼만 누리고 사는 거예요. 이 땅에서 자기가 쌓은 기업만큼을 누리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19장에 보면은요, 이 신부가 옷을 입지요. 신부가 아내가 자신을 준비해서 옷을 입는데요. 이 옷은 이 세마포, 계시록 19장 8절, 7절, 8절에 보면은 19장 7절, 8절에 보면은 신부가 세마포 옷을 입거든요. 근데 이 세마포 옷은 성도의 옳은 행실, 또 킹제임스의 번역이면 옳은 성도의 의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의 어떤 옳은 행실, 어떤 의, 그분의 어떤 기업, 그분의 어떤 영광에 따라서 이 문들이 있는 이유는 동네가 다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영광은 영원토록 있는 것이죠. 새 예루살렘 성 안에서 영원토록. 그래서 어떤 사람은 더 영광이 비치는 이 하나님 더 가까이, 보좌 더 가까이 사는 사람이 있을 테고. 그렇잖아요. 이 세상도 대통령이나 임금이나 이런 사람이 있으면 더 가까이 사는 사람이 있고 떨어져 사는 사람이 있잖아요. 천국도 그런 구조일 거예요. 다만 우리가 가는 나라는 천국이요. 거기 도시는 새 예루살렘 성 아니지만 사는 위치나 다른 곳은 자기 성도의 의에 따라서 그 성도의 옳은 행실에 따라서 새 예루살렘 성 안에서 자기의 위치가 있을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문이 있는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12 천사가 12 그 진주의 문을 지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살펴볼 것은요. 계시록 여기 19장에 있는 이 옷이에요. 이 신부의 옷이에요. 계시록 19장 7절 8절에 보면은 이 아내, 어린 양의 아내인 신부가 옷을 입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깨끗한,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거든요. 여기서 빛나고라고 하는 것이 요거 잘 안 보이니까 이거 치우고 자, 위로 올리겠습니다. 자, 신부의 옷이 있는데 자, 계시록 19장 7절에서 8절에 보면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어요. 이 아내가 이제 자신을 준비했으므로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까 자, 빛나고 요걸 볼게요. 자, 깨끗한은 뭐 카타로스 맑고 희고 정결한 그런 옷이지만 우리가 초점 맞춰야 되는 건 빛나고예요. 이건 람프로스예요. 자, 람프로스의 뜻을 여러 가지로 보면은요. 이 람프로의 뜻은 화려한이에요. 또 찬란한, 또 훌륭한, 또 장대한, 아름다운, 좋은 건 다 붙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깨끗한. 자, 어린 양의 아내가 그 옷을 입도록 좀 허락을 하셔서 옷을 입는데요. 람프로스예요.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 세마포는 이제 베옷인데 람프로스, 깨끗한 람프로스, 정결한 희고 이런 뜻이 있지만 여기다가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돼요. 어린 양의 신부가 입고 있는 옷이 람프로스라고 하는 옷이에요. 람프로스. 이 람프로스는요, 사람은 입고 있지 않아요. 천사들이 많이 입고 있어요. 천사들. 그 고넬료의 가정에 방문했던 그 천사도 이 빛나는 옷을 입고 있었고, 또 그 감옥 안에 있었던 그 바울과 실라에게 온 천사, 베드로에게 온 천사가 이런 옷을 입고 있어요. 요걸 또 16장에도 이 천사, 15장에도 그 천사가 입고 있는 옷이 대접을 가진 천사가 입고 있는 옷도 이 람프로스예요. 왜 천사들의 옷이 보석으로 굉장히 화려하고 그런 찬란한 옷이잖아요. 그런데 이 신부가 옷을 입는데 이 옷이 람프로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뭘까요? 왜 이렇게 화려하고 찬란하고 훌륭하고 장대하고 아름답고 깨끗한 이 람프로스를 신부가 입었을까요? 이 성 자체가 정금, 12보석, 12진주, 벽옥같이 맑은 얼마나 찬란한 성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이 성이 얼마나 찬란하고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화려하고 얼마나 장대하고 얼마나 훌륭하고 얼마나 그렇게 아름다운 성인지 이 어린 양의 신부인 이 거룩한 성은 이 옷을 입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 집은 바로 새 예루살렘 거룩한 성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신부들만 휴거된다, 신부들만 거룩한 성에 들어가 산다, 신부들만 하나님 가까이 산다, 이런 말씀을 잘못된 가르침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신부들만 거룩한 성에 들어가고 그러한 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부라고 하는 어떤 인격체가 아니라 우리가 우리 안에 성전이 계시기 때문에 이 성 안에 성전이 없잖아요. 하나님 자신이 성전이잖아요. 하나님 자신이 성전. 그리고 우리는 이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어서 가족이 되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왜 우리를 성이라고 했느냐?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성이라고 한 거예요. 우리를 왜 신부라고 했느냐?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 우리가 거룩한 성이기 때문에 우리를 신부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비유이면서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라고 비유이면서 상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그래서 여기 성이 지금 세마포 성도들의 옳은 의라 그랬잖아요. 우리는 깨끗해야 돼요. 우리는 정결해야 돼요. 우리는 맑아야 돼요. 왜? 그분의 신부, 거룩한 성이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요즘같이 살기 힘들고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영원한 천국을 사모하고 우리가 영원히 갈 그 집을 그리고 사모하고 그리고 그 나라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시면 좋아요, 구독, 공유, 채널 소개 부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